안녕하세요. 저는 희망입니다. 우리 희망이가 지금 시골에 왔어요. 희망아, 지금 카메라 촬영 처음 하니까 앞을 봐봐. 우리 희망이가 <clears throat> 이곳에서 유기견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오 년 차가 되었는데 나이는 여덟 살에서 아홉 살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희망이가 지금 다리가 굉장히 불편해요. 한쪽 다리가 잘림을 당해가지고 왔는데 주변에서 좀 돌보지 않아서 짖고 그리고 또 음식물을 제대로 못 먹기 때문에 빼짝 말라서 있어서 제가 그때 <clears throat> 저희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만 사 년이 지나고 오 년 차 들어가고 있습니다. 희망아, 여기 봐봐. 여러분께 오늘 처음 인사드립니다. 앞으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계속 인사드리겠습니다. 희망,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희망, 이리 와봐. 저희 집 주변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희망이가 다리가 아파가지고 잘 <clears throat> 걷지를 못하는데 한번 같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자. 이리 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뒷다리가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발목이 잘렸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뒷다리 하나로만 지금 걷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아픈 다리는 거의 퇴화되어 가지고 있고, 한 다리는 너무 근육이 뭉쳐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한 오 분 정도 걷다가 쉬고 또 오 분 정도 걷다가 쉬고 그렇게 반복하고 있고요. 지금 시골에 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겨울철에 아파트에서 운동을 안 하고 있다 보니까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더 비만이 됐습니다. 그래서 더욱 더 힘든 것 같아요. 희망, 들어가자. 이 아파트 아스팔트보다는 잔디를 더 선호하고 또 자신이 불편하지 않는가 봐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잔디에서 놀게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일로와, 희망아, 희망, 희망, 희망아, 일로와. 아유 잘한다, 아유 잘한다, 일로와, 희망. 오늘 아파트에서 오면서 털 깎는 기계를 안 가져왔어요. 털 깎는 기계를 가져왔으면은 이제 여름도 됐기 때문에 털도 깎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다음 주에는 털을 깎는 것을 한번 보내드리고, 오늘은 우리 희망이 얼굴만 소개시키는 걸로 하겠습니다. 희망아, 지금 이 자리가 항상 희망이가 소변을, 소변을 보는 자리입니다. 이번에도 볼지 안 볼지는 모르겠지만은 한번 기대해 보시죠. 소변을 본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런지 별 관심이 없네요. 희망아, 제가 이름을 희망이라고 지었어요. 저희 집에 한 마리가 있는데 그 애는 어, 이 개월째 되는 것을 저희들이 구매해 가지고 키웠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나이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그 애는 한 팔 년 정도 키웠고, 이 애는 제가 데려온 지가 사 년이 좀 넘어 지금 오 년째를 키우고 있습니다. 나이는 비슷한데, 음, <clears throat> 그 애는 정상적이고, 둘 관계는 사이가 좋, 좋다거나 나쁘다거나 그렇게 말할 수가 없어요. 서로 냉랭하니 그저 자기들 서로 간섭 안 하고 싸우지 않고, 또 그 애는 엄마, 지 엄마 따르고 얘는 저밖에 몰라요. 그래서 어, 제가 가는 방향만 다 따라다니고, 그 애는 또 지 엄마만 따라다니고, 그래서 아주 그 남남 보듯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희망, 일로와. 이 개가 원래 이 동네에서 어떻게 유기되다시피 해가지고 각 집마다 똥을 싸고 도망가고, 그때는 굉장히 날렵했습니다. 뚱뚱하지도 않고. 그리고 동네를 좀 어지럽혀 가지고 동네에 조금 천덕꾸러기가 되고, 동네 사람들이 보면은 저리 안 가 하면서 소리 지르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제가 집에서 키운 사랑이를 보다 보니까 똑같은 종류고 좀 불쌍해서 하나 더 키우자 하는 의미로서 데려왔습니다. 그런데 저는 굉장히 얘에 애착이 가고 정이 갑니다. 왜냐하면은 어떤 비교가 돼요. 사랑이하고 희망이하고. 사랑이 그 애는 진짜로 참 호-, 호강했다 할까요? 그것 때문에 밥 같은 것도 자기 마음에 안 들으면 안 먹고 투정 부리고, 변이나 소변 같은 것도 지 누고 싶은 대로 누고. 하지만 얘는 하나하나를 눈치를 봅니다. 별로 좋은 모습은 아니지만 제 눈치를 봐가지고 제가 싫어하는 것은 안 해요. 그리고 똥 같은 것도 딱 한 장소에서 패드에다 싸고 눕고 합니다. 그리고 먹는 것도 굉장히 어떤 흡입하듯이 합니다. 씹지를 않아요. 그런 이유가 아마 여기 동네에서 살면서 고양이들이 대체적으로 많은데 그 고양이들하고 같이 어떤 먹는 그 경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고양이를 <clears throat> 하나를 자신의 어떤 상대로 생각해 가지고 지금도 고양이만 보면은 막 강분을 합니다. 또 하나 강분하는 것은 오토바이만 보면은 강분을 해요. 아마도 오토바이 때문에 저 다리가 다쳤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처음 서-, 지금 제가 소유주, 어, 기록상으로 보니까 네 번째인가 긴데, 저게 다쳐가지고 병원에 간, 가서 붕대를 했는데 아마 붕대 풀고 재활을 할, 재활을 안 해가지고 마디가 꺾이지를 않아요. 그래서 일자로 펴 있어 가지고 지금도 있기 때문에 앉을 때도 좀 희한하게 앉습니다. 한쪽을 쭉 펴, 펴서 앉기 때문에, 굽히지 않기 때문에 저렇게 펴서 앉습니다. 펴져서 앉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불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것을 사용을 못하고, 제가 의족도 생각을 해봤습니다만은 의족 거기에서 하는 말씀이 좀 굽혀지고 그래야 의족을 할 수가 있는데, 저렇게 펴져 있는 상태에서는 다시 수술을 해가지고 재활을 해가지고 마디를 굽힐 수 있게끔 해야만이 된다고 해서 제가 고민이 많습니다. 강아지한테 한 번 더 그 충격을 줘가지고 그 이 재활을 해가지고 해야 되느냐, 그렇지 않으면 충격 안 주고 이대로 큰 불편이 없다 하면은 살아가느냐. 그런데 좀 결정하기에 조금 <clears throat> 모르겠습니다. 제 자신이 꼭 그것을 해줘야 되는가, 지금 상태에서도 큰 문제 없다면 이대로 키우고 싶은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나이가 중반을 넘어섰단 말을 섰거든요. 그래서 음, 조금은 무리할 필요는 없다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근래에 어, 의 습성이 개껌을 그냥 삼켜버려요. 모든 것을 주면은 씹지 않고 삼켜버리기 때문에 씹는 습관을 해야 개껌을 줘가지고 이빨을, 치아를 청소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병원에 데리고 갔더니 스케일링을 하자고 합니다. 당분간은 스케일링만 좀 할까 생각 중입니다. 스케일링도 지금 상태에서는 좀 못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검-, 점검을 했는데 지금 췌장에 염증이 있고 배에 지금 지방이 너무 많이 끼어가지고 두 달 동안 광주에 있는 아파트에서 <clears throat> 운동 안 하고 계속 내부 생활만 하다 보니까 일 점 오 킬로그램가 늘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지금 여기 세컨하우스에서 운동도 좀 하면서 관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스케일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단순히 스케일링이 사람에 비교해 가지고 그냥 하는 건지 알았는데, 강아지들은 모든 점검을 한가 봐요. 점검을 해야 이상이 없다 하면 그때 가서 수면 마취를 시켜가지고 스케일링 하기 때문에 그렇게 간단하지를 않은 것 같-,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스케일링 한 강아지들 많이 보셨겠지만 저희, 저희 강아지는 스케일링이 안 되는 지금 상태입니다. 그리고 껌으로라도 다른 것도 할 수 없는 상태고요. 그래서 여러모로 이 강아지에 대해서 내 이력을 좀 말씀을 드렸고, 지금은 좀 한 두 달간은 이제 날씨가 좋아졌기 때문에 어, 같이 놀면서 몸 관리를 먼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일 저하고 여기 오게 되면은 산책을 좀 하고요. 저녁 때도 꼭 제 품 안에 놔서 자거든요. 얘가 굉장히 사람 저를 떨어져 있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해요. 왜냐하면은 버림을 좀 받았다고 생각하는 건지, 이제는 그, 그런 어떤 것을 다시는 당하지 않는다는 제 생각입니다만, 그런 생각이 굉장히 강한가, 제가 다른 것은 모르겠습니다만 저만 안 보이면 짖거든요. 나머지 저 보이면은 굉장히 편안하고 뭐 있는데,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얘를 만나 가지고 제가 그것을 느낀 다음에는 저가 떨어져 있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에 나름대로 좋아하는 골프라든가 얘하고 많은 시간을 떨칠 수 있는 것은 이제 거의 포기를 하고, 어 제가 생활하는 극히 해야 하는 그 생활 외에는 거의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굉장히 평, 평안하고 좋아 보입니다만은 제가 없으면은 굉장히 조금 음 뭐랄까요, 조금 난폭해진다 할까요? 짖고 뭐하고 자신이 어떤 경계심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비친다고 그래요. 그래서 좀 그 부분도 좀 어떻게 해야 될까 좀 고민 중에 있습니다. 희마, 일로와. 운동하자. 운동. 예전에는 한 시간 정도 운동하러 바깥에 나가서 같이 걸었는데 지금은 그렇게 걷지를 못하니까 이 잔디에서만 한 십 분 정도, 일로와, 십 분 정도 하, 하겠습니다. 일로 와봐. 가게, 저기 가게. 가자, 가자, 일로와, 일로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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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너 일로와. 희망, 일로와. 희망, 아이고 잘 온다. 아이고 잘 온다. 희망, 일로와. 희망, 일로와, 일로와. 희망, 일로와, 일로와. 저렇게 말을 잘 안 들어요. 지 멋대로 하는데, 그래도 결국은 제가 이렇게 걷다가도요, 지 눈에 내가 잘 안 보일 것 같으면 또 뛰어옵니다. 그래서 제가 안 보일 정도 가면은 오겠지만은 이렇게 보인 상태에서는 말을 잘 안 들어요. 희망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잘 온다. 일로 와. 그래서 별다른 운동은 아니고요. 이 잔디밭에다가 풀어놓으면은 지가 걷고 싶은 대로 걷고, 뭐 앉아 싶으면 앉아 있고, 이러다가도 강자, 가장 경계해야 되는 부분이 가끔 우체부 아저씨라든가 그런 분들이 오토바이가 오거든요. 그럴 때는 갑자기 그 오토바이로 뛰어들어요. 사정없이 맹렬하게 짖고, 또 하나는 고양이가 보인다든가 하면 또 그것을 가서 <clears throat> 싸운 적은 못 봤습니다만은 쫓아갑니다. 그거 외에만 좀 조심하면은 얘가 그냥 방치해도 뭘 다른 걸 집어먹거나 어디 위험한 데 가지 않기 때문에, 예전에는 출입구에 줄을 묶, 그러니까 쳐가지고 못 나가게 만들어 놨습니다만, 지금은 제가 항상 옆에 있으니까 굳이 그럴 필요는 없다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계단을 이렇게 올라가는 데 있어서 조금 힘들어하기 때문에 제가 보조 나무, 일로 와봐. 한번 가보자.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 희망, 계단 한번 올라가 보게. 희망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올라가자. 방 희망이 가자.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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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이고, 아이고, 잘 간다. 아이고, 잘 간다. 아이고, 잘 간다. 아이고, 올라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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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갔어. 네 자리로. 희망이 자리로. 희망, 네 자리, 여기. 희망이 네 자리. 이거 아빠 자리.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네 자리로 와. 희망, 일로 와. 일로 와. 안 해? 힘들었어? 물 먹어? 물 갖다 줄까? 응, 물 먹자. 물 먹자. 희망이 물 먹자. 물, 물 여기 있네. 물 있네. 물 있네. 물 여기 있네. 물, 물 여기. 물 안 먹어? 별로 먹지, 먹고 싶으면 생각이 없나 봅니다. 그러면 오늘 이렇게, 어? 먹네?
음, 조금 힘들었다고 한숨 돌리고 먹는 거 봅니다. 얘가 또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잠을 자면 사람보다 더 크게 코를 골아요. 그래서 가끔 가다가 제가 흠칫흠칫 깹니다. 이게 강아지가 나를 음? 보호하는 건지 내가 강아지를 보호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얘가 좀 다른 강아지하고 좀 다른 부분은 좀 있어요. 그래서 참 다른 어떤 돌발적인 행동을 안 하고 너무 순하니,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성장 과정을 보면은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습니다. 얘가 첫 번째, 아, 첫 번째는 누가 버렸는지 잘 모르겠고, 두 번째 사람이 제주도에서 유기견 장소로 그 맡겨놨다 해요. 그래서 세 번째 사람이 그 유기견에서 들락달락 하면서, 예, 강아지를 뭐 봉사하는 데인데 너무 불쌍해서 본인 집에 가져왔답니다. 본인 집에 가져왔는데 본인 집에도 강아지가 두 마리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져왔는데 세 마리 되고 보니까 남편의 눈치를 봐가지고 다시 이제 이 동네에 그 어떤 놔두고 가버렸나 봐요. 그 이 동네가 시아버지가 있는 그 동네인데, 그래서 거기서도 강아지를 싫어하기 때문에 그냥 놔두고 한 거 그대로 놔두고, 놔두면 밖에 나가서 지가 어디 누가 들어가겠지 하는 그런 심정으로 되었나 어쨌나 여태 그렇게 썩 반갑지 않게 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다가 동네에 이제 떠돌이가 좀 되다시피 한 거죠. 근데 여러모로 참 자기 자신이 안다면 좀 불쌍한 거죠. 그런데 이제 정착이 되어가지고 이렇게 아주 잘 살고 있습니다. 너무 제가 오버하다 보니까 사랑이 지나쳤나, 너무 먹는 것에 신경 쓰다 보니까 좀 체중이 오버, 많이 오버된 것 같아요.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이 좀 주의해야 될 것이, 강아지가 좋다고 주란 거라든가 우리가 먹다가 불쌍하다고 주는 것은, 그것은 제가 지금 한 사 년 돼갖고 이렇게 뚱뚱하고 강아지한테 어떤 뚱뚱한 것이 더 건강에 위험하다는 것을 느낀 후부터는 아, 그게 진정한 사랑은 아니구나, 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서 이제 그것을 느끼면서도 사실은 또 어떤 저희가 무엇을 먹거나 그렇지 않으면 얘가 막 달라고 뭐 했을 때 그것도 안 주기도 사람이 또 그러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금씩 주면은 제 아내는 못 주게 하지만은 아내 역시도 저하고 그 아내가 담당하는 사랑이 제가 담당하는 희망인데 제가 이렇게 줬을 때는 아내가 못 주게 하지만은 또 아내 역시도 또 나 몰래 또 준단 말입니다. 그게 참 그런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사랑을 안고 키우다 보니까 냉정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내가 줄 때는 아내가 좀 투정거리고 또, 또 아내가 또 강아지한테 뭐 줄 때는 왜 그거 주냐고 또 내가 또 투정거리고 좀 그렇습니다. 아웅다웅합니다. 그래서 강아지들 보기에는 어찌됐든 얻어먹기는 얻어먹어요. 그런데 이게 키우는 부모들의 잘못인 것 같아요. 살찌고 안 찌고는. 그래서 조금 그래도 저희 입장에서는 어, 살이 찐 것이 안 찐 것보다는 더 뭐랄까요, 더 낫다고 생각할까요? 그리고 또 그렇게 보기에 살 쪘다고 그렇게까지는 막 남들이 말하는 뭐 돼지처럼 쪘다 뭐 그런 정도는 아닌데 남들 봤을 때는 뭔 볼 때마다 이렇게 살쪘냐고 그렇게 말하면은 오히려 그것도 별로 좀 듣기가 싫더라고요. 아니, 나는 그래도 집에서 옛날보다는 훨씬 적게 주고 나름대로 하는데 볼 때마다 살쪘다 하면은 그럼 굶기라는 소린가 <laughs> 그런 생각도 들고 뭐 나쁜 말은 아닙니다만은 좀 섭섭해요. 음, 그리고 이제 또 한 제가 강아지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음, 뭐랄까요, 동네 사람들은 뭔 개를 그렇게 막 애지중지 하냐고 했을 때 음, 안 키워봤으니까 저러겠지 하는 말로 하지만은 참 그래요. 이, 제, 그 사람은 들은 저를 이해를 못하지만 저는 또 그분들을 좀 이해를 좀 못해요. 한번 키워봐라. 얼마나 얘가 강아지가 좋은지를. 그래서 아, 역지사지를 생각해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강아지를 소개시켜 준 걸로만 하고요. 이력을 좀 소개시켜 드렸고, 다음부터는 뭐 같이 놀거나 항시 저는 같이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좀 이벤트 있을 때 어떤 이발을 한다든가 그렇지 않으면 다른 생활을 하는 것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 강아지가 굉장히 그것도 운동이라고 갔다 와서 좀 힘들었나 좀 이러고 있거든요. 예전에는 한 삼, 사십 분 운동하는 것도 전혀 문제 없었는데 한 번씩 나갔다 오면은 이 계단 한번 올라오면은 굉장히 지쳐요. 그래서 좀 그 부분이 좀 문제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공기 좋은 데서 운동하면서 그런 것도 괜찮아죠. 가끔 인사해. 안녕히 계세요 해봐. 다음에 또 봬요 해. 희망아, 힘들어? <laughs> 오늘 이상 마치겠습니다.